네, 백칠십칠 번입니다. 자, 아래 그림과 같이 기울기가 일인 직선 L이 이 곡선 y는 로그 이의 x와 서로 다른 두 점 에이비에서 만난답니다. 자, 직선 L과 두 직선 x equal b, 자, y는 로그 이의 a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일입니다. 자, 이거 특징적인 부분 하나 지금 뭐였냐면 요놈이 기울기가 일이라고 했어요. 그죠? 자, 기울기가 일이라는 말은 요 길이랑 요 길이랑 같다라는 거지, 그지? 자, 그리고 요 점 A의 x좌표는 뭐가 되냐면 요 로그 이의 x하고 이 직선이 만나는데 y좌표가 로그 이의 a가 나왔으니까 분명히 이 점의 x좌표는 a일 겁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점 x좌표는 b라고 했으니까 결국 우리가 구할 게 요 길이를 구할 거지, 그지? 요 길이. 자, 근데 요 길이가 내나 두 개 길이가 이렇게 밑변과 높이가 같아. 왜? 기울기가 일이니까. 그래서 여기도 b-a가 됩니다. 근데 넓이가 지금 이라고 했잖아, 그지? 그러면 이분의 일에 밑변도 b-a, 높이도 b-a, 이게 이입니다. 그러니까 b-a의 제곱, 얘가 요 이를 양변에 곱해버리면 사가 되겠죠, 그죠? 자, 당연히 지금 b가 크니까 양수만 나올 테니까 b-a의 값은 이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정답은